그래서 ing가 주어죠. 이거 동명사라고 하죠. 동명사가 주어니까 단수 취급해서 동사 다음에 뭐가 붙었어? S가 붙었죠. 이거 조심하고. 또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와도 되고, 네, to부정사가 나와도 되고. 네, 얘는 얘를 꾸며주는 거죠. 그래서 해석하면 애완동물을 기르는 것이 도와주죠. 우리가 사는 걸 도와주죠. 더 행복하고 더 건강한 삶을. 네, 아이들을 꾸며주고 who부터 꾸며주고 있죠? Who부터 여기까지 꾸며주고 이게 동사지. 그래서 아이들은 복수고요. 그리고 앞에 뒤에 주어가 없는 걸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하죠. 근데 아이들이 현재 완료로 썼네요. 살아오고 있는 아이들과 함께 애완동물과 함께 살아오고 있는 아이들은 보여주는데 더 높은 사회적인 기술을 보여주죠.
사회.
뭐보다? 이때 those는 아이들보다죠. 어떤 아이들보다?
그렇지.
그렇지 않은, 즉 애완동물과 같이 살지 않은 아이들보다죠. 그죠? 그들은 또한 만들 수 있는데 뭘 만들 수 있어?
자존심.
자존심, 자존감을 만들 수 있죠. 그리고 배울 수 있죠. 또 뭘 배울 수 있어? 어떻게 뭐 할지, 돌볼지, 다른 사람을 돌볼지를 배울 수 있죠.
돌보.
By ing 뭐뭐 함으로써야. 뭐 함으로써? 기름으로써, 물기름으로써. 애완동물을 기름으로써죠. 그들은 만들 수 있다 자존감을, 그리고 배울 수 있다 어떻게 돌볼지 다른 사람을. 뭐함으로써? 애완동물 기름으로써. 애완동물은 도와줄 수 있는데 성인들을 또한 도와줄 수 있죠. 그들은 도와주는데 아까도 했지만 help는 동사 나와도 되고 to부정사 나와도 돼요. 동사형 나와도 to부정사 나와도 돼요. ease하는 완화시키다죠. 그들은 도울 수 있는데 완화시키는 걸 도울 수 있죠. 증상을. 근데 어떤 증상? 정신적인 질병, 병이 있는 환자, 정신병 환자들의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죠. 애완동물은 종종 중요한 친구가 되죠. 누구에게? 외로운 사람들에게 또한. 그죠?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abandon, 버리죠. 그들의 애완동물들을 어떻게 버려? 무자비하게 버리죠. 너 아니, 뭘 알아? 네, 애완동물들이 정말로 우울하게 된다는 걸 아니. depressed, depressing이 아니라 depressed, 우울하게 된다는 거 아니. 뭐 할 때? 그들이 깨달을 때. 그 수동태네. 뭘 깨달을 때? 그들이 버려졌다는 걸 깨달을 때.
버려져.
그들은 장난감이 아니다. 그래서 우리 not A but B인데 A가 아니라 B다 이렇게 된 거죠. 그들은 장난감이 아니라 우리의 친구이고 가족 멤버다. 그들에게 주자. 뭘 주자? 사랑을 주자. 근데 어떤 사랑? 주어 동사로 꾸며주고 있죠. 근데 어떤 사람? 그들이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, 네, 사랑을 주자. deserve, 뭐뭐 할 만한 자격이 있다. 그지? 네. 문법적으로 너무 중요한 게 많고, 네, 외워야 되겠네요.